안녕하십니까. 예장통합뉴스 최경구 목사입니다. 정치 28조 그 6항은 이제 98회기 그 명성교회에서 총회를 할 때에 그때 이제 입안이 되었습니다. 당시 총회장이 김동엽 목사를 했었죠. 그런데 그 당시에 만들 때 그 많은 문제가 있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잘 알지요. 그런데 그때에 그 7개 노회가 총회 헌의를 했는데 그것이 이제 정치부로 왔죠. 정치부로 왔으면 이걸 이제 헌법위원회하고 보내고 또 거기서 결의해가지고 헌법개정위원회에 가서 3분의 2가 또 결의해야 그 법이 하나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절차를 안 거쳤어요. 정치부에서 결의해가지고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전국 노회 수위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정치 28조가 불법이다. 그건 원인무효지 사실은요. 원인무효라 하는 것은 뭘 말하냐면은 나무 땅을 주인 몰래 자기 앞으로 등기를 이전했다. 그리고 나무 처녀를 그 처녀 몰래 자기 앞으로 혼인신고했다. 그 20년, 20년 지나도요, 그건 원인무효입니다. 그거는 기간이 뭐 지났기 때문에 뭐 해당이 없다가 아니에요. 20년 지나도 30년 지나도 원인무효입니다. 정치 28조 6항을 우리 교단에서 그때 98회기 때 절차 위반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도 이것을 행정소송을 쟁송을 하면은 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무효가 됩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도 제가 연구해서 총회를 상대로 소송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뭐 이걸 가지고 내가 무슨 잘못 발언을 했다, 기사했다. 아니에요. 10월 1일자 제 기사를 똑똑히 보세요. 7개 노회가 청원한 걸 정치부에서 결의했다. 여러분, 헌법위원회하고 헌법개정위원회를 통과하지 않는 것은 즉석에서 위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그 해부터 시행한다. 또 이렇게 했어요. 전국노회 수위도 걸치지 않고. 그래서 제가 그 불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모든 법은 절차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세상 법에도 절차를 위반하면은 그건 무효가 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우리 총회 소속이 한 교회가 이웃에 있었는데요. 과태료를 3억인가 그때 나왔었습니다. 불법 건축했다. 이것도 몇 건인데 그중에 한 건을 그 교회에 통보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그때 절차를 위반했기 때문에 1억이 감해졌습니다. 그건 누가 했는가? 행정사가 행정법원에 소송하는데 도와줬어요. 여러분들이요. 모든 법은 절차입니다. 그래서 법은 절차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 잘못된 거예요, 사실은. 그 뒤에 또 101회기, 102회기, 103회기 쭉 가면서 정치 28 6항이 돼서 해석이 여러 번 올라왔는데 수정 보완 삭제해야 된다.
장로교의 대의정치 원리에 어긋난다. 이거는 교인의 자유를 뺏은 것이다. 교회 직원의 선택을 뺏은 것이다. 그래서 이제 웨스트 신민서 신원 고백이 나와 교회의 자유를 뺏은 겁니다, 사실. 이래서 계속 수정보완 삭제를 요청했는데도 총회장들이 안 들어준 것입니다. 집행을 안 했어요. 뭐 총회장이 불법을 저지른 거지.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 10년이 넘은데도 계속 혼란이 오는 거예요. 거기 제일 피해자가 명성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요. 괜히 이 법을 만들어가지고 교회를 혼란하게, 한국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일반 사람들이 뭘 알겠어요? 모르죠? 앞뒤 다 잘라버리고 여러분 세습하면 맞습니까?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습하면 안 된다 그러지. 여러분 3분의 2가 결의해가지고 정당하게 청미한 거예요. 여러분 조합장도 조합원이 뽑고, 학교 반장도 학교 반원이 뽑고, 여러분 대통령도 국민이 뽑고, 시장도 시민이 뽑잖아요. 구청장도 국민이 뽑잖아요. 교회 목사는 교회인들이 뽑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왜 문제가 됩니까? 그래서 정치 28조 6항 내가 근본적으로 문제를 삼으려고 하는데 마침 어제 또 요 세 사람들이 나를 고발한 겁니다. 뭐 거기에 허위사실 유포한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좋지요. 계속해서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거론하게 됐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앞으로 정치 28조 6항 토론해 봅시다. 거론해 보세요. 저는 오히려 잘 됐다, 환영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정치 28조 6항 속히 삭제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론에서 즉석으로 결의하는 거 아닙니다. 이번 109회 총회도 즉석에서 결의 또 했잖아요. 그래서 잘못된 것이죠, 사실. 그래서 지금 총회 결의 무효 소송이나 총회장 직무 집행정지 가처분을 한다 그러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다 우리 교단을 바로 세우기 위한 조처지 우리 교단을 여러분들이요 파경을 몰고 가는 건 아니에요. 건설적으로 우리 교단을 새롭게 세우기 위한 조처입니다. 제 이름이 뭡니까? 한국교회와 예장통합교단 바로 세우기 연대 대표회장입니다. 그리고 예장통합정치세상과 교회 수호연대 대표회장이 최경구 목사입니다. 그래서 총회가 잘못 가고 있는 거 바로 세우는데 뭐가 잘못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총대 여러분들 또 우리 교단 목사 장로 여러분들 부족한 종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협조해 주셔서 지금까지 총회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인정하는 사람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우리 총회가 더 건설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